이 더위 언제 끝나요? 다음 주 운명의 날씨 공개. 서울이 끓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낮 최고기온 35.6도, 2025년 최고기록 갱신. 지금 이 순간 바닥은 50도 가까이 치솟았고 햇빛 아래선 숨이 턱 막힐 정도. 근데 다음 주가 더 문제입니다. 폭염이냐? 아니면 갑자기 쏟아지는 국지성 폭우냐? 2025년 여름 가장 큰 기상 갈림길이 바로 다음 주 초입니다. 기상청은 북태평양 고기압과 중국발 저기압의 충돌 가능성을 언급했어요. 이 둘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한국 날씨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째, 고기압이 더 강하면 서울, 대구, 광주는 40도 근접 가능. 전국이 찜통 열대야 콤보. 에어컨 없인 진짜 위험해요. 둘째, 반대로 저기압이 뚫고 들어오면 하루 100mm 이상 폭우 가능. 특히 중부지방 출퇴근길 침수주의. 재난문자 각입니다. 그럼 언제 결정 나냐고요? 핵심은 7월 28일 월요일. 이날 대기 흐름 따라 폭염 vs 폭우가 뚜렷하게 갈립니다. 30일 또는 31일 기압 배치가 운명을 가른다. 이례적인 폭염 국지성 폭우 동시 가능성도 배제 못해요. 7월 말 8월 초 역대급 폭염 우폭우, 서울 체감 40도 가능성. 우산 휴대용 선풍기 무조건 챙기기. 기상특보 하루 2번 이상 체크 필수. 여러분, 이 더위 언제 끝나나요? 댓글로 날씨 체감 공유해주세요. 지금 우리 모두가 기후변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다음 주 기상 급변 시 과청 스토리에서 전해드릴게요.